최근 유전 개발로 주목받고 있는 포항 영일만 해안에 경사지를 활용한 천년건축 시범마을 사업 계획이 나왔습니다. 경북도가 추진하는 천년건축 사업은 어떤 사람이 살게 되더라도 또 시대가 변하더라도 변하지 않는 가치를 지닌 건축을 목표로 하는데요. 구동규 기자가 어떤 사업인지 살펴봤습니다.
한적한 어촌마을, 영일만을 낀 호미반도 안쪽에 포항시 동해면 흥완리 일대입니다. 지금 보이는 저산 경사면에 대규모 주택단지가 들어섭니다. 이른바 경상북도의 천년건축 시범마을이 생기는 겁니다. 최근 경북도가 계획 수립을 완료했습니다. 대지 면적만 팔만 육천 제곱미터에 최고 높이 십 미터짜리 이 층 단독주택 마흔아홉 채와 주민 공동시설 등이 만들어집니다.
세제 특례 등을 적극 활용하여 어떤 사람이 살게 되더라도 시대가 변하더라도 다시 짓게 되더라도 변하지 않는 가치를 지닌 건축을 모델로 마련하기 위해 천년건축 시범마을을 조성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경북도는 사업이 삼 년 걸릴 것으로 추정했는데 과제는 포항시의 의지입니다. 예산 수립이나 실행 등은 시가 맡기 때문에 포항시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사업을 해나갈지가 관건이라는 겁니다. 또 해당 지역 칠십팔 퍼센트가 개인 땅이라는 점도 걸림돌입니다.
단지별 마스터플랜 수립에 따라 도시관리계획, 지구단위계획, 실시 설계 용역 등을 행정절차 이행 후 이천이십오 년에 토지보상, 분양, 착공이 될 예정입니다. 또한 단지 내 도로 및 상하수 등, 등 기반시설과 커뮤니티 시설에는 도비 오십 퍼센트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경북도는 포항시와 구미, 김천 등 도내 여덟 곳에서 천년건축 시범 사업을 벌입니다. 은퇴자와 전원마을 삶을 원하는 사람들을 끌어들인다는 건데 경북도는 지역 자원을 활용한 이번 계획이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대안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HCN 뉴스 구동규입니다.